영원하신 하나님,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지혜와 능력의 근원이신 주여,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새날을 여신 주님의 자비를 기억하며 제 일상의 숨결 위에 여전히 머무시는 주님의 숨결을 찬송합니다. 땅끝까지 펼쳐진 당신의 창조는 오늘도 쉼이 없이 움직이고 세대를 넘어 흐르는 당신의 명철은 제 짧은 생각과 부족한 판단까지 품어 안으셨습니다. 주의 권능은 쇠하지 않으며 주의 지혜는 측량할 수 없고 주의 존재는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러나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주께서 피곤하지 않으신 분이심을, 곤비함 없이 일하시는 분이심을, 모든 시간과 계획 위에서 명철로 이끄시는 분이심을 삶의 분주함 속에서도 놓쳐버릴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저는 피곤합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낙심하고 예상하지 못한 상황 앞에서 흔들리며 내 힘으로는 하루도 온전히 감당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제 지식은 제한적이며 제 판단은 자주 흐려지고 내일은커녕 오늘 하루도 힘겨워합니다. 답답하고 불안함이 몰려옵니다. 그러나 주여, 제가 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제 안에 강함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께는 지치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하오니 피곤치 않으시는 하나님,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제 마음의 무거운 짐들을 들어올리시고 하늘부터 오는 능력으로 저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저는 다시 일어나 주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강한 자로가 아니라 주의 손을 붙드는 연약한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지쳐 쓰러질 때마다 주의 팔로 붙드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넘어짐조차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약함이 주께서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며 저의 부족함이 오히려 주의 지혜를 비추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삶의 모든 영역이 곤비하지 않으신 주님의 능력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저를 다시 주의 뜻 안에 헌신케 하여 주시고 내 삶의 모든 영역에 곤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영원하신 하나님, 이 지친 영혼이 주를 찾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옛적같이 새롭게 하옵소서. 주님, 제 마음이 주께로 향하지 않은 날에도 주님의 은혜는 결코 멀어지지 않았음을 믿습니다. 이제는 다시 돌아와 주의 품 안에 안기오니 회개의 손으로 저를 안아 주시옵소서. 회복의 손으로 저를 안아 주시옵소서. 주여, 제 마음은 조용히 무너졌고 이름조차 붙이지 못한 상처들이 제 안에 쌓여있음을 고백합니다.
말없이 흘린 눈물도 주께서 기도가 되었음을 믿사오니 이제 주의 손으로 저를 만져주시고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며 엎드리오니 치료의 광선을 제 안에 비춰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비춰주시옵소서. 상한 마음을 회복되고 어두운 감정은 해방되며 제 마음이 다시 기쁨으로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그 권능의 이름으로, 능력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자는 보게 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귀먹은 자는 들릴지어다. 중풍병자는 일어나 걸을지어다. 손 마른 자는 손을 펼지어다. 혈루증 한 자는 혈루 근원이 마를지어다. 암덩이는 녹을지어다. 막힌 혈은 뚫릴지어다. 각생병들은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모든 질병은 귀신과 함께 떠나갈지어다. 외롭고 불안한 자, 절망하는 자, 깊은 상처와 수치심에 고통하는 자, 짓눌린 자, 각종 스트레스와 아픔으로 정신적인 고통을 당하는 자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영원히 해방될지어다. 놓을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정신을 어지럽게 하고 혼탁하게 하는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영혼을 흔드는 더러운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영의 귓속말은 그리고 가위 눌림은 사라질지어다. 속이는 영, 거짓의 영, 이간의 영, 이단의 영, 미혹의 영, 각종 우리를 괴롭히는 마귀와 마귀의 졸개들은 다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죽음아 물러갈지어다. 죽어가는 자는 살아날지어다. 죽음의 향기 생명의 향기로 바뀔지어다. 어둠은 사라질지어다. 가난은 떠날지어다. 복을 방해하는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버림받은 자여, 부정하다 여김받은 자여, 잃어버린 자여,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돌아올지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운명팔자 부정적인 자기 확정에 억압되지 않게 하시고 영적 정체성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분열보다 통합을, 나눔보다는 연결을 원하는 주님, 모든 심령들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피조 세계가 주님의 창조 질서로 다시 한번 돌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람이 보기엔 끝처럼 보이는 그 자리에 주께서는 새로운 시작을 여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막다른 현실 앞에서 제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서 있사오니 주의 능력으로 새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셨나이다. 주여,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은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땅의 기근 속에서도 하늘의 이슬이 내리게 하시고 인간의 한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사람으로 세워진 이 세상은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라. 오주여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시고 교회마다 복음으로 충만케 하시며 성도마다 주의 왕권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곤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님의 명철은 깊고 주의 손은 피곤함이 없사오니 오늘 제게 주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